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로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창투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 윤석열 탄핵건이 우리 증시의 불확실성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 이후에 곧바로 토요일 날 탄핵을 시켰으면 될 텐데 이 집권여당인 국민의힘이 반대함으로 인해서 이러한 불확실성이 일주일을 더 시간을 끌게 된 것이죠. 이 과정에서 지금 그 야 3당은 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제출하고 다시 한번 탄핵을 시도하는데요. 토요일 날 그 탄핵이 국회에서 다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여의도에 또 많은 분들이 가실 것 같은데요. 이런 와중에 그 월요일 날 탄핵이 실패하고 나서 블랙 먼데이가 펼쳐졌습니다. 우리 시장의 거래소 양쪽 다 폭락세를 나타냈는데 이게 모두 개인 투자자의 불확실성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가 나오면서 폭락을 한 것이죠. 그 외국인 투자와 국내 기관 투자자들은 월요일 날 저가에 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내면서 그 시장은 주가가 많이 폭락했지만 다음 날과 또 화요일, 수요일은 또 시장이 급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증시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경제 전반에 걸쳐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어서 지금 국제 신용평가사들의 우리 국가 신용등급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죠. 그래서 그 경제부총리가 그 직접 화상 통화를 통해서 이 국제 신용평가사들과 직접 회의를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대한 국가 신용등급을 뭐 대놓고 낮추겠다고 이제 경고하는 그래서 그 신용평가회사들은 없지만 내년에 당장 우리나라도 국채를 대규모로 발행을 해야 되고 또 그 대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회사채를 발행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럴 때 국가 신용등급이 떨어질 경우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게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부분 때문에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제1야당이죠. 이쪽에서는 여야정 3자 비상경제협의체를 만들자고 제안을 했고 이에 대해서 기획재정부 장관인 최상목 장관이 적극 참여하겠다고 나선 상태입니다. 그래서 뭔가 여야정 3자 간에 이런 경제를 협의할 수 있는 기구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일단은 뭐 그 이재명 대표는 예전에 주식 투자를 해본 투자자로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알고 이에 대한 대비를 좀 하자고 이런 협의체를 만드는 것이고, 최상목 기획재정부 장관은 어디까지나 이 부족한 예산을 그 제1야당의 협조를 얻어서 좀 추가적으로 확보하려는, 왜냐면 바로 이제 그 이 추가 경정 예산을 또 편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준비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지금 한미 기준금리 차이를 보시게 되면 최근 들어서 한국은행이 두 달 연속 25 basis point만큼 금리를 아주 공격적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big cut으로 한 50 basis point도 할 수 있겠지만 매달 25 basis point만큼 야금야금 내리면서 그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좀 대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미국도 급하게 지금 기준금리를 내리면서도 시장의 눈치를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한국은행이 두 달 연속 기준금리를 낮추면서 우리 한국 경제가 진짜 좀 위기 속에 있구나 하는 걸 다시 느끼게 되는데요. 한국은행은 기본적으로 이 통화정책뿐만 아니라 그 인플레이션 파이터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기준금리를 이렇게 낮추고 있는 그런 행동은 이 인플레이션 파이터로서의 역할을 방기하고 일단은 경기부터 살려야 된다는 그 정부 측을 좀 생각한 그런 통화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 여기다 이제 국가신용등급 추이가 이제 그 지금 거의 뭐 몇십 년 동안 거의 10여 년 동안 멈춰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최초로 이제 그 이 국가신용등급을 변동시키려는 움직임이 좀 보이긴 합니다. 지금 오늘 그 최상목 경제부총리하고 이런 해외 국가신용등급을 매기는 신용평가사들하고 화상회의를 하긴 했는데 여기서는 뭐 긍정적으로 대답했다고 그러지만 어디까지나 그 뭐 립서비스 수준이 불과한 것 같고, 지금과 같은 불확실성이 계속 갈 경우에는 뭐 국가신용등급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과거에 실제로 그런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외환보유고 추이가 지금 4,153억 달러로 지금 지난달보다 한 3억 달러 정도 줄어든 걸로 나오지만, 이게 전반적으로 이 달러 이외 다른 통화에 대한 그 달러 가치가 좀 올라가면서 이 원달러 환율의 왜곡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차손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도 환차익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변동해서 좀 오히려 좀 늘어난 걸로 보이긴 하는데요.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우리나라는 수출도 괜찮아지고 있다고 하긴 하지만 해외에 나가 있는 달러를 국내로 갖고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내 내부에는 이제 달러가 부족한 상황이 좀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의 주식 매매 동향은 계속 팔자입니다. 외국인이 뭐 하루 이틀 살 수는 있어도 그 이외에는 지속적으로 팔자를 보이고 있어서, 예전 것처럼 이 예전에 연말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 윈도우 드레싱에 외국인 투자자들도 좀 같이 발을 담그곤 했는데, 요즘은 그것보다는 외국인 투자자들은 그냥 주식을 팔고 달러로 바꾸기 좀 바쁜 모습이기도 하죠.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조만간에 이제 1430원에서 지금 1500원 찍을 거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창투사들 같은 경우는 앞에 설명드렸지만 창투사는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그 인하되는 것만큼 시장의 유동성이 넘쳐흐르고 그 넘쳐흐르는 유동성으로 펀드를 만들고 또 그 펀드를 운용을 해서 돈을 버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새로운 신규 펀드를 더 큰 규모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인하할 때 관심을 두고 보셔야 되는 종목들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는 것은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도 적정 주가보다는 훨씬 지금 현재 주가가 낮기 때문에 이런 적정 주가를 반영하는 주가 흐름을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고, 그 대성창투 같은 경우도 그동안 주가 많이 흘러냈었는데 이 또한 그 실적을 반영하는 주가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린드번 아시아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굉장히 적은 회사인데 지금 그런 면에서는 주가가 좀, 아직은 좀 저평가되어 있는, 물론 지금 현재 최근에 주가 급등으로 거의 적정 주가에 또 도달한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기준금리를 추가적으로 더 낮추고 하기 때문에 올해 실적보다는 내년 실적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이러한 창투사들도 금리 인하의 그 기대감, 그러니까 수혜를 반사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